오늘 4장이지요. 어라고 안 읽고 오라고 읽어요. 오륜 고종이여 오락벼공이로다. 타고 봉봉하니 몽수주공이로다. 부야라 타는 사석척하니 장이 장녀요 비가 몽구라 봉봉은 화야람. 유모자이 무견활 몽이요 무모자이 무모자왈수람. 고자의 악사를 개이고자 위지하니 이기선청이 심어음야람. 공은 사야라 문타고지성하고 이지봉수 방주기사야람. 영대사장이람. 동네 여시왈 전이장은 낙문왕 유대지 조수지 낙야오 후이장은 낙문왕 유종고지 악야님 개술민낙지사야람. 이제 영대장 마지막 장인데요. 거기 동네 여씨가 한 것처럼 앞에 두 장은 문왕이 그 영대와 그 다음에 영소 그걸 만드는 그런 즐거움에 대한 것을 얘기했고, 여기 뒤에는 이제 즐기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윤 고종이여, 오윤 고종이여, 오락벼공이로다. 윤자는 차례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아, 차례대로 종을 침이여. 이 고자는 원래 명사는 북고자지만 이럴 때는 이제 친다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오락벼공이로다. 그러면서 벼공에서 즐기는 도다.
타고 봉봉하니, 이제 악어 타자라고 하는데 타고는 악어 가죽으로 만든 북이겠지요. 그러니까 악어 가죽으로 만든 북이 봉봉봉 하고 이렇게 울리니까 몽수 주공이로다. 몽수는 그 당시 소경이에요. 소경인데 이 눈을 못 보게 되면 기억력이 선명하다고 하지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예전에 주로 악관을 삼았다고 그래요. 몽수가 공을 주하는 도다. 주라는 것은 아랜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영대 영소 그 대가 다 완성이 되고 거기서 노래하는 것들이 다 끝났다라고 이제 매듭을 짓는 그런 장면 같아요. 부야라 타는 사 석척하니 장이 장녀요 피가 몽고라. 이 타라는 것은 석도 도마뱀이라는 뜻이고 척도 도마뱀인데 비늘이 있다는 뜻이겠죠. 가죽 이렇게 해서 도마뱀과 같으니 장이 장녀요. 그 길이가 한길 남짓되고 피가 몽고라. 그 가죽은 또 북을 이렇게 씌울 만한 그런 가죽이 된단 말이죠. 봉봉은 화야라. 그 북소리가 아주 화음이 잘 맞는 것을 말한다. 유 모자이 무견활 몽이요. 이 모자는 눈동자를 모자라고 하죠. 눈동자는 있으나 무견. 이 견자는 시력이지요. 시력이 없는 것을 몽이라고 하고, 무모자왈 수라. 눈동자마저 없는 것을 수라고 하더라 이거죠. 고자의 악사를 개, 이, 고자 위지하니 옛날 악사를 다 이 고자로서 이제 봉사죠. 봉사로서 삼았으니 이기 선청이 심어 음냐라. 그들이 선자는 잘할 선자예요. 잘 듣고 심어음, 그 소리를 잘 살피기 때문이다. 살핀다는 것은 음의 높낮이 같은 것을 잘 구분하기 때문이었다 이거죠. 공은 여기 일사자를 해석을 합니다. 그럼 주공이라는 것은 일이 이만큼 됐습니다라고 알리는 거다.
문 타고지성하고 그 타고의 소리를 듣고 이지 몽수 방주기사야라. 그리고서는 어떻게 보면 이 타고라는 것은 일 끝날 때 연주하는 그런 악기인가 보죠. 그러니까 악어 북이라고 할까? 악어 가죽으로 된 북소리를 듣고 지 몽수 방주기사야라. 그 몽수가 막 그 일에 대해서 아리는 것을 알 수 있더라 이거죠. 아, 그렇게 해도 되겠네요. <laughs> 그래야 더 매끄럽겠다. 저는 이제 이거를 성곽을 짓고 그 다음에 음악 이제 해가지고 놀이를 다 하고 놀이 끝난다라는 그런 측면에 이렇게 포인트를 짚다 보니까 주를 그렇게 아린다라고 저는 번역을 했는데요. 여기도 몽수 주공이로다. 그러면 그 몽수들이, 몽수가 악관이니까 악관인 몽수들이 그 일에 대해서 신나게 연주를 하도다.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문 타고지성하고 타고의 소리를 듣고는 지 몽수 방주기사야라. 그 몽수들이 그때 마침 그 일에 대해서 그 연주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라고 번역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요. 그 밑에 화곡엄씨발 주를 잠깐 보시면 신언 종고 종고 벽공의 그 음악을 말하고, 아니요, 음악보다는 즐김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즐김을 말하고 영탄불능이라. 영탄하기를 그치지 못하는 것을 말한 거다. 악지 경단활 주라. 음악의 끝을 고치는 것을 주라고 한다. 이렇게 번역해 볼까요? 고로 구성을 이지 구주라 하니, 예, 구성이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1악장, 2악장 이렇게 끝나는 것 같아요. 구성을 구주라고 하니 언방주기사야 말하되 그 일에 대해서 연주를 해가지고 악지 불념지사라. 그 즐기기를 싫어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그럴 때 여기서도 주자는 연주할 주자로 봐야 되나 봐요. 영대 사장이라. 동네 여씨왈 전 이장은 낙, 문왕, 유, 대, 지, 조수지, 낙야오. 이 앞에 두 장은 문왕이 대와 연못과 조수의 즐김이 있는 것을 즐거워한 것이고, 그래야 되나? 낙자는 맨 위에 있는 낙자는 즐긴다는 뜻으로 해석하면요. 그래야 되겠다. 문왕이, 그러니까 대지라는 것은 영대 영소거든요. 영대와 영소에, 그리고 또 거기 동산이 있댔잖아요. 거기에 조수들이 있음을 즐기는 것을 말한 것이고, 후 2장은 낙, 문왕, 문왕, 유, 종고지, 낙야니, 종고지, 악야니. 후 2장은 문왕이 종고의 음악을 갖추고 있는 것, 음악을 갖게 된 것을 즐기는 것이니, 개, 술, 민, 낙지, 사야라. 다 백성들이 즐긴다는 것을 기술한 말이더라. 그래서 지난번에 맹자에 있는 얘기를 가지고 한번 했지요. 임금이 저기서 음악을 연주하면, 야, 임금이 참 정치를 잘 다스리고 풍류를 즐기시는가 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또 폭군이 음악을 연주하면 정말 우리 거 다 갖다가 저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했다는데, 여기서는 즐기는 그런 모습을 노래하고 있다 해도 되겠죠.